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세 번의 그 서아시아사와 이슬람, 오스만 제국까지 이제 EBS 강의를 들었을 거예요. 지난주에 갑자기 등교 중지가 되면서 EBS를 먼저 올려드렸는데 이제 이어진 강의여서 1편만 듣고 끊기가 좀 그래서 이 부분을 1강, 2강, 3강까지 연결되어 있는 강의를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우선은 다음 주에 우리가 만날 건데 만나고 나서 진도를 뺄까, 만나고 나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사실은 오늘 EBS 강의 뒤 이어서 인도 강의 듣게끔 하려다가 그래도 한번 다시 여러분들이 이미 이 부분을 EBS를 통해서 들으셨지만 한번 제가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부랴부랴 이렇게 녹화를 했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자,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분 서아시아사 그리고 뭐 이슬람사 그리고 오스만 제국 이런 이름으로 지금 우리가 역사를 배웠어요. 그런데 이 지역이 대체 어떤 지역이고 이게 그 시기가 연결이 어떻게 되는지가 조금 감이 안 설 것 같아서 우선은 선생님이 지도를 준비했습니다. 한두 반 정도는 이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이미 들은 친구들은 좀 뒤로 넘겨서 수업을 들으셔도 되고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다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대한민국 그리고 여기 이제 중국 보이는데 이 지역을 보통은 우리가 동아시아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여요. 아시아에서 동쪽에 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그 동쪽과 남쪽에 있는 아시아를 동남아시아 그렇게 표현을 하고 그 밖에 뭐 중아시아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서아시아는 뭐겠어요? 아시아의 서쪽에 있는 지역을 서아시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서아시아라는 지역이 어딘지를 이제 대충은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서아시아 이렇게 쳐보면 사실은 이 서아시아라는 명칭도요, 정의가 되게 불분명해요. 학자마다 그리고 뭐 지리적, 문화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야, 여기까지가 서아시아야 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기는, 명칭이 나와 있진 않지만 그래도 대충은 이런 이 정도까지를 서아시아라고 우리는 부른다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찾다가 결국은 지리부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지리부도를 제가 찾았어요. 이 지리부도가 가장 명확하더라고요. 지리부도에도 사실은 서아시아라는 이 지명에 대해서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가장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건조아시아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리 선생님들께도 이제 여쭤를 봤는데 이렇게 명칭을이라기보다 아시아 중에서 건조한 기후, 건조 기후에 속하기 때문에 건조아시아라고 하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건조아시아라는 이쪽을 봤더니 27페이지죠. 여기를 봤더니 우리가 배우는 이 지역이 딱 나와 있었어요. 자, 보통은 서아시아를 어디라고 우리가 명명을 하냐면 여기 써져 있죠. 선생님이 이제 써놨는데 시나이 반도의 동쪽. 그럼 시나이 반도가 어딜지 우리가 알아야겠죠. 시나이 반도. 자, 여기를 이렇게 확대해 보면 여기 시나이 반도가 나와요. 자, 이집트와 그리고 여기 있는 아라비아 반도의 사이에 이렇게 반도가 하나 있는데 그 반도의 동쪽, 그 반도의 동쪽 여기서부터를 보통 이제 이집트를 우리는 보통 여기를 아프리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쪽 지중해 있고 홍해 있고 시나이 반도의 동쪽 이 아라비아 반도 여기서부터가 이제 서아시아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스포루스 해협의 동쪽. 그럼 보스포루스는 어디냐? 여기에요. 우리 터키 아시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쪽은 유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이스탄불 이게 보이신데 터키 이스탄불 유명하죠. 터키의 수도는 앙카라지만 앙카라보다 더 유명한 도시죠. 이렇게 이쪽 해협 여기를 보통 보스포루스 해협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표현이 잘 되어 있진 않는데, 그리고 인도 문화권 전. 인도는 여기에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대충은 아, 이 정도 여기까지가 보통을 건조 아시아라고 지금 나와 있는 이쪽에서 이 정도를 보통 우리가 여기에 있는 역사를 배우는 것이 우리가 이제 서아시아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쪽 지역에서 일어나는 역사를 우리가 이제 배우기 시작할 겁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일본 배웠죠. 일본에 이어서 이제 쭉 넘어와서 중국, 일본 배웠고 이번에는 서아시아를 배우려고 합니다. 그럼 서아시아에 있는 지금의 나라들 한번 살펴볼까요? 위쪽에 넓게 러시아 있고 그리고 아래 아라비아 반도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많이 들어본 뭐 두바이, 아랍에미리트 이렇게 있고요. 예멘, 오만. 그러니까 여기가 아라비아 반도예요, 여러분. 아라비아 반도. 그리고 유명한 터키. 터키가 여기 있고 그리고 이란. 이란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서 이 지역에서 일어난 역사를 우리가 오늘부터 배우려고 합니다. 공부를 이미 하셨지만 지리적으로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리적으로 이쪽 위치라는 걸 알았으니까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세 개의 강의를 EBS를 연결해서 들었는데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내부적인 것들을 막 배우기는 했는데 연결이 안 될 거야. 자, 보자.
먼저는 우리가 어떤 순서로 지금 배울 거냐면 여러분들이 1강, 2강, 3강 이렇게 배웠어요. 자, 첫 번째 강의를 서아시아사라고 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강의를 이슬람을 중심으로 이슬람이라는 이 종교를 먼저 배우기 시작을 하면서 이슬람 국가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 그리고 세 번째 갑자기 이제 오스만 제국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순서대로 배웠어요. 근데 이 순서가 그 방금 우리가 봤던 지도의 역사적인 순서이기도 합니다. 역사적인 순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시기별로 역사적인 왜 순서가 되는지도 이제 정리를 해놓은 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현재 예를 들면 터키 그리고 뭐 이란 그리고 아라비아 반도의 이 아랍, 이 아랍이라는 이 용어 지금 여기도 지금 실제 우리가 지금 실제도 존재해 있는 나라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들의 나라들에 대해서도 조금 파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먼저 파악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 지역의 역사를 공부할 때 훨씬 수월하거든요. 자, 그럼 아랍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의를 좀 내려보자면 사실은 지리, 역사적인 상황에 따라 정의가 다 다르대요. 하지만 페르시아만, 인도양, 홍해로 둘러싸인 아라비아 반도에 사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이 지역에서 방금 여기죠. 이 아라비아 반도. 여기 사는 사람들을 아랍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아랍어를 사용하는 아랍 민족들을 아랍인, 아랍이라고 그렇게 지칭을 합니다. 아라비아 반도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 아, 아랍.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터키. 그러면 이 터키 지역 한번 봐볼까요? 여기에요, 여기. 자, 그리고 이 터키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이 아나톨리아 고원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지역이에요. 여기서 어떤 이제 오스만 공국을 공부를 할 때도 아나톨리아 고원에서 먼저 뭐 생겨났다 막 이런 말을 해요. 여기입니다, 여기. 아나톨리아 반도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쪽에 사는 이제 터키 이 사람들은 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가 이미 배운 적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동쪽에서 온 사람들이야. 그럼 그 말은 뭔 말이냐? 13세기경에 중앙아시아. 그러니까 터키의 입장에서는 동쪽 맞죠? 우리 중국의 역사 배울 때 돌궐 배우신 적 있죠? 중국 그들이 말하는 한족들이 말하는 이민족이라고 하면서 돌궐이라는 이런 말 들어보셨죠? 거기서 파생된 민족이라고 보셔도 돼요. 돌궐, 튀르크 여기서 온 용어입니다. 그래서 돌궐, 튀르크 그 계통의 계열의 사람들이 세운 나라예요. 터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배운 이미 뭐 셀주크, 튀르크 다 여기 계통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아, 아랍, 터키 여기서 온 사람들이구나.
그 다음에 이란. 이란 지역 볼까요? 여기에요, 여기. 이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란이라는 나라, 이제 우리가 이슬람사를 배우고 나서 수니파, 시아파 이제 이미 여러분들이 배우기도 했지만 이 수니파, 시아파 배울 때 다시 한번 제가 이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러면 그 이란이 이제 이슬람 역사에서 수니파와 시아파, 수니파가 대다수의 파였죠. 다수의 파가 수니파인데 그 소수의 파에 속하는 시아파 국가입니다. 이 이란은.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이란이라는 이 사람들은 이제 아랍과 그 다음에 투르크계 터키 사람들과 또 조금 다른데, 그럼 이란은 뭐냐? 이 사람들은 페르시아를 세웠던 아리아인, 그러니까 약간 서쪽에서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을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서아시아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사산 왕조 페르시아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 페르시아를 세웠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지금의 이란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지도에서 아랍, 터키, 이란 지역 확인했고 이들의 전신에 대해서 아랍 민족, 그리고 돌궐 튀르크, 아리아인, 페르시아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구나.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죠? 지금의 역사와 지금 현재와 좀 연결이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서적으로 이렇게 그럼 봤는데 서아시아사를 배울 때는 먼저 페르시아를 배울 거예요. 페르시아. 페르시아. 페르시아 누구였어요? 이란, 지금의 이란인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슬람사를 배웁니다. 근데 왜 이슬람사가 그 이후에 나오느냐? 이슬람이라는 이 종교 자체가 여러분 언제 만들어져요? 무함마드가 7세기 때 창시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아시아는 7세기 전의 역사예요. 7세기 전까지 역사를 서아시아사, 페르시아사 이렇게 배우는 거고 7세기에 무함마드가 이슬람을 창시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슬람사로 가요. 근데 이 이슬람이라는 이 종교를 주도했던 인물이 초반에는 아랍 중심입니다. 아랍인들이 중심이 돼서 아라비아 반도에서 이슬람사가 역사가 진행이 되다가 이게 튀르크 중심으로 역사의 흐름이 조금 넘어가요. 그래서 아, 이슬람사를 배울 때는 아랍에서 튀르크로 가는구나. 먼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오스만 제국 이렇게 우리가 배울 겁니다. 결국에는 뭐 오스만 제국도 이 셀주크 튀르크 계통에서 이제 간 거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오스만 제국은 어쨌든 13세기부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순서대로 배웠던 것이고, 지역은 방금 우리가 지도에서 봤던 서아시아 그 지역이지만 역사적인 흐름 순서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 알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 정리를 좀 했어요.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 배웠던 1번 강의에서 배웠던 역사의 흐름, 2번 강의에서 배웠던 역사의 흐름, 그리고 3번 강의에서 배웠던 역사의 흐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하나도 안 보이죠? 이거를 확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역사 시작할 때 하잖아요. 중국, 일본 다 이런 식으로 세기 역사적인 흐름을 먼저 다 잡고 나서 우리가 세세한 것을 했죠. 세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사실 책 읽고 혼자 해도 돼요. 사실은 그렇잖아. 그제? 그런데 이 흐름을 제가 한번 좀 잡아드리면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해서 들으시면 이제 편할 겁니다. 자, 뭐 동그라미를 내가 쳐놨는데 이거는 뭐냐면 자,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여러 나라들이 있었어요. 이 여러 나라들. 원래는 우리가 이쪽 지역을 4대 문명 중에 메소포타미아, 티그리스 강 유역 문명 거기 배울 때 여기 배웠죠. 그 이후에 이제 이쪽 근처에 아주 많은 이런 나라들이 생겨났어요. 이거를 모두 외울 필요는 없고 이거를 정리한 나라가 첫 번째 어떤 나라다? 아시리아다. 그런데 이 아시리아가 잠깐 서아시아 지역을 최초로 통일을 했는데 다시 금방 멸망을 해요. 다시 멸망을 합니다. 이렇게 네 개로 나뉘어져요. 리디아, 메디아, 신바빌로니아, 이집트 이렇게 나뉩니다. 자, 뭐 여러분들에게 제가 강의를 주고 또 그 강의 여러분들이 들은 강의를 제가 또 안 듣고 그냥 들어라 라고만 할 수 없어서 저도 약간 막 대충대충이긴 했지만 빠르게 그 여러분들이 보신 강의를 봤어요. 그 선생님이 뭐라고 막 여기 외우라고 하던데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뭐라고 하셨지? 메아리라고 하셨다. 메아리. 그죠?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어쨌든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이렇게 분열을 했다가 다시 통일한 나라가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였죠. 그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그럼 봐볼까요? 어땠는지. 자, 아까 그 아주 많은 여러 지역의 나라들을 아시리아가 최초로 분열을 통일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네 개의 나라로 어떻게 됐어요? 네 개의 나라로 분열이 된 거를 자, 여기는 기원전이에요, 여러분. 기원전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통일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나라가 잠시 분열을 해요. 박트리아와 파르티아라는 나라로.
박트리아라는 이 나라는 그리스계고요. 그리스계. 그리고 파르티아라는 나라는 이란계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 나라들을 우리가 중국의 한나라를 배울 때 이미 배운 바가 있어요. 한나라 장건, 서역, 원정 할 때 막 이런 나라의 이름들이 잠시 나와요. 그때 대하라는 이름, 그리고 안식국이라는 이름 들어보신 적 있죠? 바로 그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기원전에 존재를 하다가 그리고 나서 잠시 분열이 됐다가 다시 기원 후에 어땠어요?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또 통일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역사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알렉산드로스 침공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잠시 분열했다가 시간이 흘러서 다시 3세기에 사산왕조 페르시아 7세기까지 이렇게 되는 역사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페르시아가 주도했죠? 페르시아. 볼까요? 페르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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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의 이란 계통. 알겠죠? 그러다가 7세기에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이슬람의 정통 칼리프 시대 때 이슬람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이슬람이 오는 거죠. 그러면 이슬람, 그러면서 이제 이 지역의 역사의 주름, 흐름이 이슬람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슬람이 이제 무함마드가 7세기 때 창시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슬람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쫙 배우거든요. 자, 어쨌든 그 이후에 초반에 이 이슬람이라는 이 시대도 크게 정통 칼리프 시대와 그 이후에 세습 칼리프 시대로 나뉘어요. 세습 칼리프. 말 그대로 세습이라는 말은 이슬람이라는 이 종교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한 가문에서 계속해서 세습에서 나올 때를 세습 칼리프라고 하는 거고, 세습이 아니고 이제 선출을 하는 네 번의 네 명의 칼리프가 선출되는 그 시기 초반에 그 시기를 정통 칼리프 시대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7세기, 아직까지 7세기인데 정통 칼리프 시대가 있다가 이 정통 칼리프 이후에 이제 우마이야 왕조라는 세습 칼리프로 넘어가요. 자, 이 우마이야 왕조는 여기 위에 써져 있죠, 선생님이. 아랍입니다. 아랍. 아랍이 주도예요. 아랍인들이. 그래서 아라비아 반도에서, 그럼 당연한 것 같아. 자, 봐봐. 메디나, 메카.
보이시죠? 이슬람이 만들어진, 이슬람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슬람이라는 이 종교가 창시된 지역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아라비아 반도를 중심으로 역사가 진행된 것은 당연하고 아랍인들이 세운 이 왕조가 초반에 흐름을 주도했다라는 거는 외우지 않아도 당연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세워진 왕조가 우마이야 왕조야. 아랍 계통, 아랍인들의 우마이야 왕조. 그런데 이 우마이야 왕조가 다시 아바스 왕조로 갑니다. 아바스 왕조로 가요. 그런데 이 아바스 왕조로 흐름이 이제 중심이 우마이야 왕조에서 아바스 왕조로 갈 때 동시에 서로를 칼리프라고 선언을 하면서 세워진 왕조가 두 개가 동시에 존재해요. 하나는 우마이야를 뒤를 이었다라고 해서 후 우마이야. 이제 이 후 우마이야는 이베리아 반도라고 해서 지금의 스페인 쪽, 지금의 스페인 쪽을 유럽의 가장 끝이에요, 여러분. 유럽에서도 가장 끝에 있는 반도. 우리가 아시아의 가장 끝에 동쪽에 붙어 있는 반도라면 유럽의 가장 끝에 붙어 있는 지금의 뭐 스페인, 포르투갈이 있는 그 반도를 이제 그 아라비아 반도라고 하는데 거기까지 가서 세운 나라예요, 이 나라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서아시아 이쪽 지역에 세워진 나라는 아니지만, 왕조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흐름이 갔으니까 이쪽 지역에서는 아바스 왕조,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에서는 후우마이야 왕조. 그래서 8세기 세워진 시기가 거의 비슷하죠. 아바스가 750년에 세워졌고요. 그 다음에 후우마이야 왕조가 750 한 5년, 6년 이 정도에 세워졌을 거예요. 756년 정도에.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시기에 이 우마이야 왕조를 무너뜨리고 아바스 왕조가 세워지자, 바그다드에 도읍을 하고 세워지자 나머지 우마이야 왕조들이 명맥을 이어 코르도바라는 그 이베리아 반도로 가서 명맥을 이은 왕조가 바로 후 우마이야 왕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하나 더 있는데 그 왕조가 바로 파티마 왕조예요. 파티마 왕조. 얘네 모두 다 아랍인들이 주도한 왕조입니다. 이슬람 국가 왕조예요. 자, 이 파티마 왕조는 조금 더 늦게 세워졌죠. 그죠? 하지만 이 나라들이 있었던 그 사이에 존재했던 왕조입니다. 그리고 이 파티마 왕조가 이 두 왕조와 좀 다른 점이 아바스와 후 우마이야가 수니파였다면 파티마 왕조는 시아파예요. 시아파.
알겠죠? 그래서 아, 그게 다르구나. 자, 근데 이제 어쨌든 흐름은 중심은 우리가 어떻게 봤냐? 우마이야 왕조, 그 다음에 아바스 왕조 이렇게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아바스 왕조 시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한 11세기경에 자, 아바스 왕조가 8세기에서 13세기죠. 이 사이에 11세기에 셀주크 튀르크라는 이 튀르크계의 사람들이 바그다드라는 지역에 입성하게 됩니다. 바그다드로 들어와요. 이미 사실은 이 이슬람 쪽에서 맘루크라는 이름으로 활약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맘루크라는 이러한 명칭으로 활약을 했던 민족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람들이죠. 튀르크계 사람들. 그럼 튀르크계 사람들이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니 얘들아? 누구라고 어떤 민족이라고 했어? 다시 한번 봐볼까요? 튀르크계. 중앙아시아에서 서진해서 온 돌궐인들이야. 지금의 터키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된 거야? 그들이 들어온 거야. 자, 아랍인들이 주도가 돼서 세워졌던 우마이야 왕조 이후에 아바스 왕조가 8세기에서 13세기에 서아시아 지역에서 주름을 잡고 있었는데 이 11세기경에 튀르크 민족이 원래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어. 이 지역에서 맘루크라는 이름으로. 근데 어쨌든 이들이 동쪽에서 튀르크라는 튀르크계의 사람들이 들어와서 맘루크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21세기에 더 힘이 세져가지고 예루살렘까지 점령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공존하게 돼. 그렇다고 해서 멸망하진 않았어요. 멸망당한 건 아니야, 얘들아. 봐봐. 둘 다 8에서 13세기, 11에서 13세기잖아. 겹쳐요, 시기가. 그지? 겹치죠? 결국에는 13세기, 13세기, 11세기부터 13세기까지 두 그 아랍계와 튀르크계가 공존해 있었던 거야. 이 역사를 또 다시 그때 가서 배울 겁니다. 공존해 있다가 모두 다 몇 세기에 13세기 절대연도라고 했잖아. 누구에 의해서? 몽골에 의해서 멸망해요. 알겠죠? 자, 다시 몽골에 의해서 아바스 멸망. 그리고 셀주크 튀르크 역시 바그다드 입성, 이 계통의 사람들이 바그다드에 입성을 해서 나름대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가 주름을 잡고 있다가 그러니까 아바스 왕조에서 이들의 세력을 인정을 해준 거지. 그런데 13세기 이 절대 연도에 몽골이 침략하면서 아바스 멸망하고 다시 이 셀주크 튀르크가 쇠퇴 분열한 거예요. 자, 그러다가 셀주크 튀르크가 쇠퇴 분열하다가 분열했던 그중 하나가 바로 오스만 공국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 오스만 공국, 오스만이라는 이 아나톨리아 지역에서 작게나마 건국에서 이제 분열해서 그 이후에 오스만 공국이란 나라를 딱 세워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13세기부터 오스만 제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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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커간 거죠. 처음부터 크게 시작했던 게 아니고. 이제 알겠죠, 여러분? 흐름이. 한편 그 오스만 제국 여기 나와 있네요. 한편, 한편이 아니고 이제 이어서지. 그 오스만 제국 아나톨리아 지역에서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때는 작은 나라였대요. 그러다가 20세기까지 터키 공화국까지 이렇게 대제국을 형성을 했죠. 지도 이따 볼 건데 그래서 오스만 제국을 세 번째 파트로 새로 우리가 따로 배운 거예요. 그리고 한편 이제 진짜 한편이야. 그러면 그 사이에 티무르 왕조라는 왕조가 있고 사파비 왕조라는 왕조가 있었단 말이야. 오스만 제국이 있었을 당시에 동시에 존재했던 왕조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이에 14세기부터 16세기까지 티무르 왕조가 있었던 것이고 이 시기에 사파비 왕조가 있었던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래서 종이 쳐버려서 지금 4시 반이에요, 여러분. 너희들도 이 종 치면 이미 들썩들썩해서 진도를 못 나가는데 이 지역의 지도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다시 반복하면서 볼까요? 이미 지금 몇 분인지 모르겠네요. 이번부터는 30분 이내로 찍는 게 저의 목표인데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거 한 번 더 여러분들 필기를 끝내 놓으시고 다음 시간에는 지도와 복습 겸 한번 하면서 이것까지 같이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